안녕하세요, 매쓰보이입니다. 오늘은 절댓값 문제를 기준점을 이용해서 쉽고 빠르게 푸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절댓값 x의 정의 먼저 살펴보자면 수직선 위에서 실수 x와 원점 사이의 거리인데 절댓값 x를 수직선상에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수직선상에 영을 찍어주고 영을 기준점으로 찍어주고 그 다음에 x가 양수일 때는 이렇게, x가 음수일 때는 여기 있겠죠. 자, 그러면 x와 영 사이의 거리 그리고 영, 영과 x 사이의 거리가 절댓값 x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수직선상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나타내보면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와 오라는 점이 있을 때 이 사이의 거리는 큰 것에서 작은 걸 뺀 오 마이너스 이이기 때문에 거리가 삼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절대값에서도 x가 양수일 때는 영보다 x가 더 크기 때문에 절댓값 x는 절댓값 x 마이너스 영이 될 것이고 x값이 영보다 작은, 즉 음수일 때는 절댓값 영 마이너스 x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절대값은 여러분이 아시, 아시다시피 절댓값 삼과 절댓값 마이너스 삼은 똑같이 삼이라는 값을 얻어내기 때문에 이 값은 절댓값 x를 x 마이너스 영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절댓값 x 마이너스 영에서 저는 이 영 값을 기준점이라고 이제부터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이용, 이용해서 일 번, 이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는 x와 영 사이의 거리, 한마디로 절댓값 x값이 오라는 사실인데, 그러면 여기서는 기준점을 영이라고 잡았을 때 수직선상에 나타내보면 기준점이 영일 때 사이의 거리가 오이기 때문에 오 그리고 마이너스 오 이 두 값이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두 값, 그러니까 x는 콜마 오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x와 영 사이의 거리가 오보다 작을 때에는 마이너스 오와 오 사이에 이 범위 안에 x값이 있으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x값은 이렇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영과 x 사이의 거리가 오보다 클 때에는 마이너스 오보다 작거나 오보다 큰 이 범위를 가지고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보시게 되면 기준점이 꼭 영일 필요는 없고 일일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기준점을 일이라고 잡았을 때 수직선상에 나타내보면 기준점을 일이라고 이렇게 잡아주고 영, 일, x와 일 사이의 거리가 오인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두 가지 경우가 나오는데 육일 때 그리고 마이너스 사일 때겠죠. 그러면 여기서 x값은 마이너스 사 or 육 이렇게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x와 일 사이의 거리가 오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사와 육 사이의 거리, 아, 마이너스 사와 육 사이의 범위 안에 있으면 요 조건을 만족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육보다 x가 육보다 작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x와 일 사이의 거리가 오보다 클 때는 x값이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육보다 클 때 만족시키겠죠. 그렇기 때문에 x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x가 사보다 클 때 쓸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x가 육보다 클 때죠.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기준점이 꼭 한 개일 필요는 없이 이렇게 일과 삼처럼 두 개일 수도 있겠죠. 여기서 절, 기준점을 일 그리고 삼이라고 잡았을 때 수직선상에 나타내보면 여기서 일과 삼이 있을 때 보게 되면 요거는 x와 일 사이의 거리와 x와 삼 사이의 거리를 합했을 때 이 값이 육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요 거리가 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가 사야 되기 때문에 x값이 오일 때하고 그리고 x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 두 가지 경우가 나오겠죠. 그러면 x값은 마이너스 일이거나 오 이렇게 쓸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x가 x부터 일까지의 거리 그리고 x부터 삼까지의 거리가 육보다 작을 때를 나타내보게 되면 이 값은 마이너스 일부터 오 사이의 거리를 거리의 범위 안에 있으면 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x와 일 사이의 범위 그리고 x와 삼 사이의 범위를 합했을 때 육보다 클 때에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x가 오보다 클 때 범위를 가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자, 꼭 한쪽에만 이렇게 기준점이 있을, 있을 필요는 없으니까 양쪽에 절대값이 이렇게 있을 때에는 기준점을 일과 삼이라고 잡았을 때 일과 삼 이렇게 있게 되면은, 자, x와 일 사이의 거리하고 x와 삼 사이의 거리가 같아야 되는 거니까 x가 이 값, 요 하나, 하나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서 이때 x는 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x와 일 사이의 거리가 x와 삼 사이의 거리보다 클 때에는 x값이 이보다 큰 이 부분을 갖게 되면 되겠죠. 이 범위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이고, x와 일 사이의 거리가 x와 삼 사이의 거리보다 작을 때에는 이보다 x가 작다라는 범위를 가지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절댓값 x의 정의와 기준점을 이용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문제를 풀어보았는데요. 기준점은 제가 만든 말이지만 이 기준점을 이용해서 절댓값 문제를 풀게 되면 굉장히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또 책과 참고서를 보게 되면 삼 번 같은 문제는 첫 번째로 x가 마이너, x가 일보다 작을 때, 두 번째로 x가 일보다 크고 오보다 작을 때, 세 번째는 삼이죠. 세 번째는 x가 삼보다 클 때, 이 세 가지 경우로 나눠서 굉장히 복잡하고 시간이 걸리게 풀게 되는데, 제가 알려준 기준점만 기억하시게 되면 아무 절댓값 문제를 풀 때 쉽고 빠르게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 번 같은 문제를 풀 때 기준점을 일과 삼으로 잡아야겠죠? 수직선상에 일과 삼을 잡아주고, 근데 기준점 일과 삼부터 x까지의 거리가, 거리의 합이 지금 육이 된다는 사실이니까 그러면 일과 오, 일과 오 사이의 거리는 사고요. 삼과 오 사이의 거리는 이죠. 사와 이를 더하면 육입니다. 그래서 거리의 합이 육, 그리고 마이너스 일과 삼, 일, 삼 사이의 거리는 사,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의 거리는 이이기 때문에 이것도 똑같이 거리의 합이 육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서 이렇게 방정식을 빠르게 마이너스 일과 오라는 사실을 빠르게 풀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부등식에서도 자, 이 거리가 육보다 작을 때 보시게 되면 당연히 x값이 마이너스 일과 오 사이에 있게 되면 육보다 거리가 작아지겠죠. 그리고 육보다 반대로 클 때에는 당연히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육, 오보다 큰 요 범위에 있을 때 요 육보다 크다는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기준점을 이용하게 되면 절댓값 문제를 굉장히 쉽고 빠르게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절댓값 문제가 나왔을 때 꼭 기준점만 생각하시게 되면 쉽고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으니까 기억해주세요. 안녕!